안녕하십니까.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활용한 도서관 장서 포화 문제 해결 연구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이명훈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주제 선정 배경입니다. 현재 도서관별 지속적인 신규 도서 확보로 공간이 부족하고 보유 도서 대비 편향된 대출 등의 사유로 예산 대비 효율성 감소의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두류도서관의 장서관리 담당자와의 인터뷰를 한 결과 미대출 도서로 인해 책 보관 장소가 부족하고 예산 효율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대구시 도서관의 미대출 도서 현황을 살펴보면 두류도서관의 경우 미대출 도서가 69,752권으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미대출 도서가 가장 높게 나타난 두류도서관으로 공간적 범위를 한정하여 장서포화 문제를 빅데이터 분석으로 접근하였고, 분석 방법론은 추천 시스템에서 주로 활용되는 콘텐츠 기반 알고리즘을 적용하였습니다. 도서 대출의 경우 성연령별로 선호하는 카테고리가 다를 것으로 가정하고 토픽 모델링에서 주로 활용되는 군집 분석과 LDA 기법을 활용해 군집별 키워드를 추출하였습니다. 추출된 카테고리별 미대출 도서와 대출 도서의 코사인 유사도를 계산하여 인기 도서와 유사한 미대출 도서를 추천해주는 방법으로 미대출 도서 활성화에 기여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음은 분석 프로세스입니다. 분석은 다음과 같이 데이터 수집, 데이터 전처리, LDA 토픽 모델링, 코사인 유사도 계산, 추천 시스템 구현 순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시각화 파트입니다. 파워비아이로 구현한 미대출 도서 추천 시스템에서는 다음과 같이 원하는 성별과 연령대를 선택하면 그에 해당되는 인기 카테고리를 왼쪽에서 확인할 수 있고, 하단에는 대출 도서의 상세 정보가 나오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미대출 도서 추천 탭입니다. 왼쪽의 도서 카테고리 창에는 각 성별과 연령대별로 인기 있는 상위 카테고리가 3개씩 있으며, 원하는 성별과 나이대를 선택하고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해당 카테고리에 미대출 도서가 추천됩니다. 앞서 마찬가지로 해당 카테고리에 해당 카테고리의 대출 도서와 코사인 유사도가 가장 높은 미대출 도서 순으로 정렬된 목록을 보여줍니다. 또한 출판 연도에 따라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 카테고리에서 모두 선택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 그중 과학이라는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과학과 관련된 미대출 도서가 추천됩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방안입니다. 이 미대출 도서 추천 시스템을 통해 도서관 book curation에 활용할 수 있으며 앱이나 웹사이트로도 개발하여 미대출 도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